사람이 아니네.
스포츠머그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3학년 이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180이었는데 지금 몇 개지?
340kg예요.
인제는 얼마 된 거예요?
480.
오.
포징 잘 잡아야 돼요. 몸 좋더라도 이게 포징 못 잡으면은 비는 공간 다 보이거든요. 미세하게 전체적으로 자연미, 또 도형미 이런 거 다 전체적으로 봅니다. 그냥
이거 굉장히 아픈데요?
자유 포즈, 자유 포즈는 가슴 피고요.
이거 <laughs> 엄청 아픈데요?
일반부 선배님들이나 여기 보면 프로 선수들 보면은 잡다가 쓰러져요. 수분 조절, 탈수, 몸을 수분 다 빼고 이 포즈 잡으면 현기증 와요.
본인이 제일 자신 있는 부위.
선배들이 자주 하는 말이 하체 좋다. 하체 좋다고. 하체. 와. 네. 와. 네. 이게 하체 할 때마다 토하면서 했어요. 하체는 제가 씨름할 때 엄청 얇았어요. 제가 씨름할 때 스쿼트 이런 거 자체 하체 운동 자체 안 했습니다.
또래 중엔 적수가 없어 중학교 선배들과 함께 훈련하는데 특기인 들배지기 기술은 형들을 능가할 정도입니다. 타고난 재능과 노력으로 초등부 전국대회를 휩쓸며 천하장사라는 새로운 목표를 정했고,
좀 추억이기도 하고 또 생각 좀 나네요. 그때 스트레스 때문에 엄청 많이 받았어요. 학교에서나 다양한 운동 때문에도 스트레스 받았었고 1등 집착을 너무 많이 했었어요. 씨름도 잘 하고 싶어요.
발목 부상 나하고 나서도 제 복귀했거든요. 그때 보디빌딩하고 씨름 같이 전향한 거죠. 같이 했죠. 두 가지 같이 하니까 시합도 나가고 나서 바로 보디빌딩 시합도 나가야 되고, 그리고 다이어트도 해야 되고, 거기서 제가 보디빌딩도 좋아하니까 제가 몸 키우는 것도 좋아하니까 포기할 수 없겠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헬스 쪽으로 완전 빠졌죠, 제가.
수준은 말도 못하죠. 물론 아시겠지만은 자기 또래뿐만 아니라 대학부 가서도 경쟁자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좀 뛰어난 누구 가끔 듣기로 뭐 안에 들어가서 토했다는 이야기도 가끔 나한테 와서 하고 그런 적도 있었으니까 굉장히 좀 승부성이 굉장히 강하죠.
먹고 싶은데 보면 만족하자는 마인드로 그 냄새 맡으면서 그렇게 많이 했어요. 한 일주일 마트 거의 다 다섯, 여섯 번 가요. 살 거 없는데도 그거 가서 구경하고 제 시합 때 진짜 많이 울었어요. 스쿼트 할 때도 울고, 작년 같은 경우 레그 익스텐션 차는 거 그때 엄청 많이 울었어요. 이 고통스러워서 저 자신에게 니만 힘든 거 아니다. 니보다 더 힘든 사람들 많다. 더 해라. 열심히 해라. 울면서 혼자서 눈물 나면서 했습니다.
이게 진짜일 리 없어.
학생으로 안 보인다. 나이 많아 보인다. 얼굴이 30, 40대다.
이제 이렇게 계속 힘주다 보면 살짝 늙겠어요, 이렇게 보니까.
그런 소리 많이 들었는데 제 생각인데요. 운동한다고 뭐 그게 태어나면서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진짜일 리 없어.
<laughs> 그거랑 운동이랑 상관없어요.
제가 근데 아예 인상이 좀 웃으면.
몸 키우긴 계기는 세지려고, 강해지려고. 제가 처음에 한국 올 때 괴롭힘을 많이 당했어요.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그때 몸이 엄청 말라가지고 애들이 저를 따돌려 한 거예요. 거기서 한국말도 못하고 애들하고 싸우고 하다 보니까 옛날 이소룡 영상 보고 성룡, 황금보 뭐 이런 분들 영화 이런 거 보면서 맨몸 운동하고 학교 가거나 뭐 이럴 때도 가방에 책을 놓고 거의 10kg 이상이었어요. 책이. 버스 기다리면서도 dips, dips, dips 하고 팔굽혀펴기 하고 이렇게 버스 기다리면서도 이렇게 엄청 노력을 했죠.
약하고 대충.
어머니가 탈북하셔가지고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 저희 때문에. 엄마 탈북 안 했으면은 제가 지금 이렇게 있을까, 운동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엄마가 고생한 만큼, 그리고 주변에 저를 응원해 주신 만큼 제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저는 성실한, 그냥 꾸준하게 무모하게 나가는 선수 되고 싶고요. 1등은 못하더라도 열심히 하는, 항상 꾸준하게 무모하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하고 있습니다.